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드릴 차량은 미니 쿠퍼 S 컨버터블 JCW 모델입니다. 2021년형 차량으로 현재 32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그레이 색상에 계기판과 휠 시트 등이 변경된 신형 모델입니다. 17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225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